자, 성경 말씀 사도행전 1장 1절 오늘 각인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전도사님 성경은 신약성경 186페이지에 있어요. 사도행전 1장 1절 다 같이 함께 펴볼게요. 우리 성가대 렘넌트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중요한 예배 시간이에요. 우리 한번 성경 펴볼까요? 아, 엄마가 너무 많이 들려줘서 나는 이미 다 외웠다 하는 친구는 안 펴도 되고요. 잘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사도행전 1장 1절 말씀 한번 다 펴봅시다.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치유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네, 말씀 펴볼게요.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합독해 볼까요? 다 찾았나요? 아직 기다릴 친구가 필요한 것 같아요. 사도행전 1장 1절 말씀. 신약성경 186페이지, 전도사님 성경에는 186페이지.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합독합시다. 시작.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사도행전 1장 1절. 우리 지난주 성가대 찬양에도 고백했죠. 1 뭐였어요? 그리스도. 1장 1절은 누구에 대한 얘기예요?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각인해야 될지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최고 각인하는 중요한 은혜 있길 바랍니다. 오늘은 무슨 주일일까요? 어버이 주일. 우리가 부모님도 만나고요. 옆에 계신 선생님은 어떤 부모님이실까요? 영적인 부모님이세요. 우리에게 말씀을 읽어주고 말씀 들려주시고 말씀을 심는 영적 부모님이시고요. 또 우리의 진짜 부모님인 누구를 만났어요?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누구를 만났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났어요. 오늘 영적 부모님, 부모님, 또 진짜 부모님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로 잘 듣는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좋은 땅. 승찬이 빨리. 좋은 땅. 좋은 땅. 4학년? 아니, 좋은 땅. 초등부 좋은 땅. 좋은 땅 초등부 전도사의 말씀 붙잡은 이유도 이거랑 관련이 있어요. 오늘 제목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각인이 뭐예요? 각인시키는 거 맞아요.
새길, 새길 각자래요. 새기다 할 때 이는 맞아요. 도장인. 그래서 이 뜻은 도장에 새기다 이런 뜻이 있대요. 또 뒤에 뜻을 전사에 한번 찾아봤어요. 머릿속에 새겨 넣듯 깊이 기억됨 이라는 뜻이 각인이래요. 각인이란 말씀을 나누기 전에 전사님 영상을 하나 보여줄게요. 이 영상이 각인이랑 어떤 관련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영상 잘 봤어요? 무슨 영상인 것 같아요? 누구 등장인물이 누가 누가 나왔죠? 오리랑 또 사람이 나왔어요. 전사님이 각인을 설명하려고 해요. 동물의 특징이 있대요. 알을 톡톡톡톡 깨고 나온 후에 처음 본 사람을, 처음 본 사물을, 처음 본 동물을 뭐라고 생각할까요? 엄마라고 생각한대요. 그래서 오리가 왜 따라갈까요? 저렇게? 자기 엄마인 줄 알고. 딱 봐도 엄마애 아니에요? 아니요. 자기랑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그리고 크기가 어느 정도로 될까요? 전사님 볼 때 엄청 무서울 것 같아요. 그런데 처음 봤다는 이유만으로 뭐래요? 뭐라고 생각한다고요? 엄마라고 생각한대요. 그래서 왜 따라갈까요? 뭐 달라고? 밥 달라고. 또 뭐 해달라고? 안아달라고. 또 뭐 해달라고? 씻겨주라고, 사랑해달라고 따라가는 거예요. 전사님 생각할 때는 내가 만약 오리라면 저렇게 큰 사람을 보고 따라가지 않을 텐데 생각했는데요. 하나님이 주신 창조의 원리는 각인, 내가 처음에 뭘 받느냐에 따라서 각인의 특징이 있어요.
어리면 어릴수록 각인이 잘 된대요. 그래서 초등부가 왜 중요할까요? 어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어린이 하면 초등부 때까지는 어린이인 것 같아요. 그런데 어리니까 말도 잘 안 듣고 선생님 말씀도 잘 안 듣고 어리기만 하고 그래서 중요한 게 아니라 이때 어리면 어릴수록 각인이 잘 된대요. 각인의 특징이에요. 두 번째, 한 번 들어간 거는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안 변해요. 우리가 딱 한 번 봤어요. 그 사람이 전사님 생각에는 막 열심히 안아주거나 뭐 엄청 많이 좋은 선물을 사다 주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딱 한 번 보니까 어때요? 우리가 딱 한 번 딱 보니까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각인이란 특징은 내가 엄마구나. 나 다른 엄마를 찾아, 나랑 비슷한 엄마를 찾아 떠나가야겠다. 그런 게 아니에요. 변하지 않아요. 내가 한번 딱 봤는데. 그리고 각인의 특징은 항상 뭐가 맺어져요? 열매, 결과가 나타나요. 내가 무엇을 새겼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우리에게는 열매가 나타났죠. 어떻게 해요? 따라가면 막 달려가요. 그러면 우리도 어떻게 해요? 달려가요. 사람이 멈추면 우리도 멈춰요. 왜요? 내가 최고 어렸을 때 내가 무엇을 봤느냐에 따라서, 무엇을 들었느냐에 따라서 아, 저 엄마가 내 엄마구나. 저 사람이 아, 저게 내 엄마구나 생각하니까 달려가면 달려가고 멈추면 멈추고. 이게 각인의 특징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엄마라는 걸 각인했어요. 그렇다면 우리 렘넌트들에는 무엇을 각인해야 될지 한번 나눠볼게요. 세상 사람들은요, 똑같이 각인하고 있어요. 무엇을 각인할까요? 오늘 어버이 주일이기도 하지만 무슨 날인지 혹시 알고 있어요? 석가탄신일이 무슨 날이에요 도대체? 부처님 오신 날. 부처님 오신 건 좋은데 왜 우리가 이렇게 날짜에 달력에도 써가면서 기념하고 놀고 있죠? 왜 그러죠? 왜 그러죠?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이렇게 고백되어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베드로가 고백했어요. 이 땅에 많은 사람, 많은 선지자, 많은 제사장, 많은 왕이 있었지만 누구만이 그리스도라고요? 주만이. 이 주가 누구였죠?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각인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 어떠냐면요, 그리스도가 많이 있다고 얘기해요. 옛날에는 다른 사람이 그리스도라고 했어요. 내가 그리스도야, 내가 메시아야 하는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요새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도 그리스도가 될 수 있어. 너도 그리스도가 될 수 있어. 이 물건도 그리스도가 될 수 있어. 내가 믿기에 따라 다른 거야. 그리고 또 내가, 너도, 남도 그리스도가 될 수 있어 라고 얘기해요. 그리스도는 무슨 뜻이죠? 맞아요. 기름 부음 받은 자. 세 가지 직분 확인해 볼까요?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이 세 가지 일을 단 한 번에 해결하신 거예요. 어디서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오늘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그가 죽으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오늘 말씀에 기록했던 내용들이 오늘까지 우리 렘넌트들에게 전달된 거예요. 이 땅에 그리스도는 단 한 분밖에 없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대요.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에게 구원 얻을 이름을 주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어떠냐면요, 부처도 또 다른 사람도 또 너도 그리스도가 될 수 있어 라고 잘못된 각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으로 주신 것처럼 사도행전 1장 1절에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오직 예수님만 그리스도라고, 나는 다른 이름을 너에게 주지 않았어. 너가 잘못된 각인하고 있을 때 내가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사랑을 완전히 회복하고 내가 너를 구원하러 이 땅에 왔어. 그 이름이 바로 예수야. 예수만이 참 구원자 되시죠. 마태복음 1장 21절에 자기 백성을 구원하려 이 땅에 오신 분만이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렘넌트들의 참 주인 되신다고 오늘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의 주인 되어 주셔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 잘못된 각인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치유하고 살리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사단은 어떠냐면요, 예수님은 구원하시고 살리러 오셨어요. 뭐를 주시러 오셨냐면요, 생명 주시러 오셨어요. 또 빛을 주러 오셨어요. 어디에? 생명의 반대말은 뭐죠? 죽음. 빛의 반대말은요? 어둠. 사단은 자꾸 죽음을 각인시켜요. 사단은 자꾸 어두움을 각인시켜요. 사단은 생명, 빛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생명 되시고 빛 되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주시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어떻게 하면 되느냐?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각인시켜야 될 것인가? 왜 각인시켜야 될 것인가? 하나님께서 렘넌트들에게 각인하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에 보니까 너희는 어디에 새기라고 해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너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또 자녀에게 가르치라. 누웠을 때에든지 길에 갈 때에든지 언제 어디서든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렘넌트들에게 가르치고 강론하래요. 지금으로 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너희가 유튜브 하든지 학교 가든지 남자친구 만나든지 공부하든지 이 말씀을 누구의 마음에? 내 마음에 새기고 또 자녀에게 전달하라. 우리 렘넌트들이 왜 각인해야 되느냐? 사단은 어떠냐면요, 죽음, 어둠 각인하고 있어요. 왜 부모님들이 또 선생님들이 게임을 많이 하지 말라고 할까요? 왜 조금만 하라고 할까요? 왜 유튜브 영상 조금만 보라 할까요? 눈 나빠져서 또 중독되니까 또 뭐 하니까요? 각인되니까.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내용이 어떠냐면요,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 내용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무슨 내용만 있어요? 죽음, 죽이고 멸망시키고 어둠 시키려는 것이 어릴 때 너무 많이 들어가 버리면 뭐가 나오기 때문에요? 열매가 나오기 때문에요. 아까 얘기했어요. 친구가 눈이 나빠져요. 머리가 안 좋아져요. 그런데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요. 영적인 귀가 어두워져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 듣고 싶어도 내가 지금 잘못된 게 각인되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 들릴 수 있을까요? 들릴 수 있어요. 그런데 잘 안 들려요. 많이 들어야 돼요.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되고 나중에 그것이 변하지 않아요. 그것이 어떻게 되냐면 열매로 맺어져요. 요즘에 보니까 게임에서 죽이는 게임, 총 쏘는 게임 이런 거 있죠. 그런데 보니까 게임에서만 하지 않고 어디서도 해버려요? 실제로. 왜? 왜 할까요?
기분이 좋으라고? 저 사람 죽으면 내가 기분이 좋으니까? 아니에요. 뭐 돼서? 각인돼서. 어디에 각인됐을까요? 머리에, 또 어디에? 뇌 속에, 마음에, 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에 각인돼서. 그런 사람들은 그걸 몰라요. 왜 생명을 각인해야 되고 빛을 각인해야 되는지, 예수가 그리스도 된 사실을 잘 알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주인 되시고 그 주인 되심을 전달할 수 있는 증인으로 우리 렘넌트들을 불러주셨어요. 하나님이 명령하셨어요. 너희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암송하는 거예요. 암송은 전도사님이 항상 받는 질문이 있어요. 도대체 왜 암송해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암송할 수 있는, 각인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이 말씀을 읽어야 되죠. 또 들어야 되죠. 또 잘 안 외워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쓰기도 해야 돼요. 또 내가 그 말씀을 다시 듣게 되죠. 그러면 뭐가 임하는 시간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인 생명이 임하고 빛이 임하고 사탄이 말하는 죽음과 어둠이 아닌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는 사실이 내 마음에, 영혼에, 뇌에 각인되는 중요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 암송할 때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나에게 생명이 각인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그런데 딱 눈에 보이게 짜잔 생명이 나타났어. 게임에서 죽은 다음에 다시 하트가 나오는 것처럼 짜잔 하고 생명이 딱 보이면 좋겠는데 눈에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여요. 각인된 것은 바로 눈에 바로 보이진 않아요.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이 어릴 때 변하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을 각인하면 나중에 언젠가 하나님의 시간표에 열매를 맺게 돼요. 그래서 각인할 수 있는 최고 중요한 시간은 언제일까요? 언제일까요? 각인할 수 있는 최고 중요한 시간. 하루 중에. 전도사님은 이렇게 생각해요. 자기 전 몇 분. 우리 렘넌트들 자기 전에 뭐 하고 자요? 나는 핸드폰 보다 잔다. 나는 노래 듣다 잔다. 나는 연예인 생각하다 잔다. 나는 기도첩하고 잔다. 하는 렘넌트들 다 있겠죠? 왜요? 왜요? 정상이에요, 정상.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각인할 수 있는 최고 중요한 시간. 자기 전에는, 잘 때는 내가 뭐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내 의지대로 할 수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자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면 일어날 때 뭐가 생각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시간이에요. 게임을 하고 자요. 일어나면 뭔 생각부터 제일 먼저 될까요? 노래를 듣고 자요. 노래 일어나면 무슨 생각 날까요? 노래 생각나요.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주간에는 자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보고 묵상해보고 읽어보고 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기 전에 기도수첩을 오늘 거를 읽어도 좋고 다음날 거를 미리 읽어도 좋아요. 한 몇 분 정도 걸릴까요? 3분, 1분, 또 10분. 저 1시간 걸릴까요? 아니요. 우리 렘넌트들이 1시간 안 걸릴 것 같아요. 짧게 3분, 5분 한다면 그 5분이 매일매일 쌓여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열매로 맺어지는 중요한 응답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나중에 좋은 땅이 되어져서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 응답은 또 누구에게 임하냐면요. 내가 제자가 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제자로 살리는 중요한 열매가 있게 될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생각할 때 내가 게임할 때, 또 내가 공부할 때, 무엇을 할 때이든지 우리 렘넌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 각인되는 중요한 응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신학원 갔는데 또 합숙 가요? 또 수련회 가요? 렘넌트 대회 가요? 왜 그럴까요? 우리 렘넌트들이 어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각인할 수 있는 중요한 응답이에요. 혼자 하면 너무 좋겠는데 혼자 할 때 너무 어렵다 하는 친구들을 모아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리에 부르시고 또 그 말씀을 붙잡고 혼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해서 각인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각인되어져서 말씀을 열매로 맺는 좋은 땅 초등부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주 자기 전에 뭐 하라고요? 자기 전에 뭐 하라고요? 기도, 또 뭐 하라고요? 암송. 암송해봐도 좋고요. 뭐를 암송해요? 주보에 있는 말씀 암송하면 최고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미 하고 있으니까. 또 기도처 말씀을 읽어봐도 좋아요. 찬양을 들어봐도 좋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각인의 축복을 찾는 중요한 응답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합시다.
기도할 준비 됐나요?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각인되는 최고 중요한 시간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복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에는 잘못된 것으로 각인되어 있지만 오직 유일하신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각인하는 우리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잘못된 각인된 사람들을 살릴 수 있을 만큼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세요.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마음에 새길 때 성령으로 역사해 주세요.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